아, 감사합니다. 오, 이제 몸에 좀 열기가 도는 것 같습니다. 좀 락 콘서트 이제 좀 온 것 같네요. 아. 네, 이적 선배님의 그대랑 그리고 하늘을 달리다 두 곡을 이어서 들려드렸습니다. 이 하늘을 달리다 같은 경우는 제가 포레스텔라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한번 불렀었는데 그 이후로 한번 다시 보고 싶다라는 요청이 되게 많았던 곡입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대랑을 부르면서 두 곡 붙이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서 만들었고 이 무대를 좀 만들어봤고 이적 선배님은 제가 되게 존경하는 가수예요. 싱어송라이터. 제가 워너비. 그러니까 메시지가 너무 곡도 곡인데 저는 메시지가 너무 좋아서 아, 꼭 이적 선배님처럼 멋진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꾸면서 계속 작업을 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항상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덕분에 저희가 이 무대 뭔가 이게 하늘을 달리랑 엮어야 될 것 같아서 네, 이 하늘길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네, 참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하늘에 저희는 떠 있습니다. 저희가 한 5년 이제 용우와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한 3년 전이지만 한 2년 동안은 이제 호흡을 맞추고 음악적 방향을 맞추는 데 있어서 한 2년을 썼어요. 그래서 한 5년 정도를 함께 했었습니다. 그리고 결론을 내린 거는 5년이 지난 지금에서 결론을 내린 거는 아, 우리는 절대 대중성과는 절대 거리가 멀다. 하지만 그 오묘한 접점은 분명히 존재한다. 그 오묘한 접점을 잘 찾아가자 라는 믿음으로 <laughs> 음악을 이제 저희 스타일을 조금 색깔을 내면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 이제부터는 저희 피타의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담길 거예요. 약간 더 딥해지고 약간 더 끈적끈적해지는 피타의 색깔, 잉크 한 방울 떨어뜨린 상태에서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어제도 되게 호응이 아주 좋았던 곡이었습니다. 거의 뭐 콘서트의 포인트를 완벽하게 만들어주셨는데 기대하겠습니다, 우리 형님들. 자, 대한민국 최고의 연주가들이 뽐내는 솔로 타임들도 있는 뮤즈의 필링 Good 들려드리겠습니다.